네, 안녕하세요. 헵시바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제가 저희 아이를 할로윈 행사에 보내지 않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일곱 살 아이랑 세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세 살 아이는 이제 어린이집을 다녀요. 그리고 일곱 살 아이는 선교원을 다녀서 선교원에서는 할로윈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행사가 아니야 라는 것들을 잘 교육을 시켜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중간중간에 만화나 어떤 책 같은 데서 할로윈에 대한 것들이 나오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쵸, 분별하면서 보지 않는 것들을 연습하고 있거든요. 어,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유난스러운가, 그리고 이거 하나의 문화이지 않냐, 좋게 받아들일 수도 있지 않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어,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기독교계에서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거의 대부분은 할로윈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굉장히 비판적인 시각으로 할로윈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들이 기독교계의 입장이다 라는 것들이 이제 거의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뭐 예민한 게 아니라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네, 그것에 대한 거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선은 이 행사의 유래를 봐야 하는데, 그쵸? 우리가 예전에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유교식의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귀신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영적인 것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그쵸? 죽음, 예, 그쵸? 죽음을 어떻게 이제 다루느냐 하는 것들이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문제인 거예요. 영적으로 사망과 생명 이런 것들은 우리가 죽었음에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되는 가치이거든요. 이 생명, 죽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가볍게 다루면 안 되는 주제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성적인 주제, 동성애에 대한 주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용의 입장을 취할 수가 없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런 것들이 기독교의 어떻게 보면 핵심을 건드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있어서는 비판적인 시각을 취할 수밖에 없다. 그것이 공의의 관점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할로윈이 그 당시에 그죠, 아일랜드 무슨 켈트족의 이제 풍습에 따른 것인데, 그 풍습이 도대체 뭐길래 우리나라까지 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뭐 재미로 한다 하고 하는데, 그것의 기원을 살펴보면 영적인 것과 너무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죠. 이게 유교적인 제사보다 더 심각한 게 뭐냐면 사탄을 숭배하는 데서 유래했다라고 하는 게 정설이라는 거예요. 그쵸? 사탄을 숭배했다. 그쵸? 우리가 제사 지내는 게 사탄을 숭배하는 것까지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사탄을 숭배한 어, 상황이고, 거기에 따르는 그죠, 어떤 풍습 가운데 인신제사도 있다는 거죠. 사람을 바치는 그런 악한 풍습도 관련이 있었다는 거죠. 사람의 생명을 바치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이고 얼마나 악한 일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단순히 귀신 분장을 하고 사탕 뭐, 에, 주고받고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기에는 그 유래가 굉장히 심각한 데서 유래가 되었다라는 것을 봐야 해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조금씩 조금씩 잠식하게 만드는데 이 할로윈 데이가 사용되고 있다. 사탄에 의하여서 이런 어떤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기독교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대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이제 관용적인 입장을 취할 때에는 사단에 대해서 관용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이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라는 말씀대로 우리 아이에게 그 악의 모양을 조금이라도 이제 그쵸 물들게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리고 아이들도요, 굉장히 순수하고 영적으로 우리보다 더 민감한 것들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잖아요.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예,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야 라고만 말해줘도 이게 그냥 흡수하듯이 이해를 해요. 이게 무슨 그 자기네들이 봐도 그게 이렇게 좋은 모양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것들, 하늘나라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굉장히 빛이 있고 아름답고, 예, 소복소복하고 이제 복실복실하고 우리 아이들 피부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것들, 예, 이제 하얀색의 이제 그런 느낌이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하나님 나라 이미지와 가깝다면, 어둡고 칙칙하고 막 해골 분장, 죽음을 연상케 하는 그런 어떤 지옥의 모양들은 우리가 그냥 갖다 버리는 게 좋은 거죠. 우리는 죽어서도 부활을 입는 그런 사람들이니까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런 부활의 소망들에 대해서 오히려 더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한테 이렇게 할로윈을 조심하게 하면서 동시에 가르쳐 줘야 하는 게 미디어 분별력이죠. 요새 미디어가 정말 이제 난리도 아니죠. 예, 그리고 이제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유튜브에서 이제 어떤 말이든 할 수 있기 <laughs> 때문에 제재 없이, 그렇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의 이야기라기보다는, 그쵸, 자기의 생각이나 혹은 이제 악한 것들을 조장하는 이야기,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상업적인 것과 맞물려서 더 자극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이 더 판을 치게 되어 있는 그런 형국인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특별히 이제 기독교 메시지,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나오는 잘못된 메시지들을 우리 아이들이 이제 들었을 때 그런 것들을 성경적으로 건강하게 이제 분별하고 해석할 수 있는, 우리가 옛날에는요, 뭐 이렇게 배고파서 죽는다 이런 얘기가 있다면 요새는 배고파서 죽는 게 아니라 잘못 먹어서 죽잖아요. 그래서 인스턴트 너무 많고 너무 이제 영양가 없는데 상업적으로 파는 음식들만 먹다 보니까 성인병에 걸리고 이렇게 되는 것처럼, 요새 미디어도 그렇고 어떤 지식적인 것도 그렇고 어떤 문화도 그렇고 뭐가 없어서 죽는다라기보다는 잘못된 거, 영양가 있지 않은 거, 악한 것들에 관련된 것들 때문에 우리의 영혼도 죽고 우리의 육체의 생명도, 육체의 건강도 문제가 생긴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 먹을 것도 그렇고 영적인 먹을 것들, 그리고 정신적인 먹을 것들, 미디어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별해서 먹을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을 차차 우리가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미디어 교육을 하고 나서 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세계관 교육을 해야 하는데, 이런 할로윈 데이 같이 말도 안 되는 풍습들이 왜 이렇게 자꾸 판을 치게 되냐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랑 뭐 관련도 없는데 이런 것들이 왜 많은 사람들이 채택을 해가지고 문화로 계속 형성이 되냐라고 봤을 때, 물론 이제 악한 세력의 계략이 항상 있겠지만 어, 우리가 이것들을 이제 인간적으로 생각해보고 세계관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첫 번째는 이제 사람들이 재미로, 재밌으니까 하는 것들이 첫 번째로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재밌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가 큰 문제야? 그러니까 요즘 시대는 뭐냐면 어떤 진리의 기준보다는 내가 좋으면 된다. 이제 감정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하는 식으로 이제 그죠? 세계관이 형성이 되고, 가치관보다는 어, 내가 좋으면 된다라는 쪽으로 이제 그냥 흘러가게 되는. 그래서 첫 번째는 쾌락, 재미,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분별할 수 있게 가르쳐 줘야 할 것 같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재미있는 것과 결탁해서 이제 돈, 상업적인 거, 자본주의가 기본적인 우리 현대사회의 기본 전제이기 때문에 자본주의 때문에 이런 재미있기만 하면 다 퍼질 수가 있다. 어, 재미있기만 하면 그것이 다 옳은 것이 되고, 재미있기만 하면 사람들이 그것들에 대해서 돈을 지불해서 문화로 형성된다라는 어떤 자본주의적 가치관이 팽배해 있는 이 세대에 대해서 분별하는 방법을 또 가르쳐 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로윈이 이렇게 퍼지게 된 것도 상업적인 것과 결탁되면서부터 이렇게 미국에서부터 완전히 이렇게 규모가 커졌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자본주의를 또 우상숭배하지 않는 것들, 돈을 우상숭배하지 않는 것들, 이런 것까지 심화해서 우리 아이들 커가면서 더 우리 이제 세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이렇게 가르쳐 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저는 이제 할로윈데이가 악의 끝이라는 생각 때문에 악의 모양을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이라도 접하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우리 엄마들이 믿는 그대로 우리 아이들을 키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 우상숭배하지 않는 거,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고 있는가, 영적으로 얼마나 어, 눈이 뜨여지기를 기대하며 기도하고 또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점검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저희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할로윈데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할로윈데이는 인신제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목소리를 좀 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래서 크리스찬 엄마들의 연합을 꿈꾸고 있습니다. 크리스찬 맘카페 지금은 초기 단계이지만 가입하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다음 세대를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샬롬!